할렐루야. 네, 오늘도 귀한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며 또 말씀을 네, 또 우리가 배우기 위해서 함께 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은 충성과 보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네, 성경 공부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으며 우리의 사정을 아시는 권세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자를 찾으시며 함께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누가 충성된 자일까요?
아멘.
네, 오늘의 네, 주제입니다. 그래서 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이 일하시기에 네, 필요한 그런 충성된 자를 찾으시는데, 누가 충성된 종이 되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은 충성되며 지혜로운, 지혜로운 종을 찾고 계십니다. 네, 한마디로 충성된 자는요, 지혜로운 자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가 네, 충성되게 하나님의 그 일을 행한다는 것이죠. 우리 중에 작은 자에게 음식을 챙겨주며 말씀으로 양육하며 부지런히 양떼의 사정을 살피는 충성된 종이 누구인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네, 모두를 사랑하시며 축복하시지만 충성된 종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충성된 종을 제자라고 부르죠. 네, 누가 제자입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래서 우리 교회를, 오늘의 말씀은요, 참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 너무나 이해하기가 쉽고 네, 수긍이 가는 그러한 네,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요, 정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들로 모여 있습니다. 네, 꼭 누가 뭐 시켜야 하고 시키지 않으면 안 하는 그러한 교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얼마나 충성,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네, 축복을 받은 교회인지 말씀을 통해서 네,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양들을 키울 때에 늑대나 곰이 왔을 때 목숨을 다해 보호하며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네, 이 작은 일이 예, 하나님 앞에 이게 상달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의 작은 충성을 보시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는데, 이 작은 일이라는 것은요, 곧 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믿음으로 행한 일, 이 네, 참 은밀한 곳에서 네, 하나님을 위해 선한 일을 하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오늘도 지혜롭고 충성된 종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끊임없이 지속되지만 충성된 종과 제자들이 바로 사역을 이어나갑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쓰시다가 디모데를 쓰시고 또 다른 제자들을 세워나가는 것 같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충성된 일꾼입니다. 네, 누가 성령의 인도함을 잘 받을까요? 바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네, 또 다른 제자들을 세워나가는 것 같이 네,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부지런히 양들을 살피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명자가 충성된 제자입니다. 네, 그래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했다. 이 말은요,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일에 충성을 하는데 그 부지런히 양떼를 살핀다. 교회의 형편을 살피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명자. 그래서 이 이렇게 충성된 제자는요, 항상 네, 하나님이 네, 원하시는 곳에 항상 있는 사람이에요. 네, 준비된 자. 네, 그래서 우리가 네, 코람 데오라는 네, 말을 많이 쓰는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언제든지 준비된 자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네, 충성된 일을 하는 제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죽도록 충성하라 하신 이유는 이 땅에 어떠한 미련이 없다는 것이며 하늘의 보상을 위하여 전심전력으로 달리라는 명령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요, 네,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하고 행한 자에게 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네, 마라톤 경주자가 골인을 향해 모든 것을 멀리하고 달리는 것 같이 우리의 신앙은 충성이다. 마음을 다하는 것이며 힘을 다하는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이 충성되며 충성된 사람이 지혜롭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그를 가르치겠느냐. 그래서 이사야가 그랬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 우리 모두가 그런 네, 이사야와 같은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충성된 사람은 세상을 마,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예수님만 사랑합니다.
부자 청년이 슬퍼하며 돌아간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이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성경은 단연코 말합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고. 그래서 충성된 사람은 오직 예수님만 사랑합니다.
아멘.
모세가 왕궁에 있었고 왕자이었지만 히브리인을 사랑함으로 네, 광야로 쫓겨나는 고통을 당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사역을 하다가 어려움에 빠지면요, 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네, 있음을 우리가 네, 감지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네, 더 큰 일에 쓰시려고. 그래서 어린 나귀가 예수님을 모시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때에 전심으로 예수님을 모신 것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 어린 나이의 비, 어린 나귀의 비유는요, 우리가 이와 같이 오직 한 일에 쓰임을 받는 네, 축복된 충성된 제자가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로 충성된 제자는 항상 예수님의 명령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네, 그렇죠.
아멘.
우리는 어디에 충성돼요? 바로 예수님 앞에 충성하기 때문에 네, 예수님의 명령을 우리는 네, 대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오히려 집으로 돌아갔지만 여호수아는 여전히 회막에 머무르며 주님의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그래서 이 여호수아의 이 신앙관은요, 정말 네, 이 완전히 충성된 종이에요.
아멘.
자기의 사생활이 없어요.
아멘.
네, 완전히 그냥 네, 그 회막에 머물었다. 스물네 시간 완전히 대기 상태. 네, 이러한 자를 하나님께서 오늘날 네, 찾고 계십니다.
아멘.
충성된 종은 자기가 계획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주의 사역을 할 때 네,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살핍니다.
아멘.
항상 주님 곁에 있어야 주님의 시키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곁에 있어야 한다. 네, 이것이 함께 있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일어났고, 그렇죠. 성전에서 저가 네, 그 성전에서 네, 네, 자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죠. 네, 그와 같이 가까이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이 복된 일입니다. 네, 바울과 바나바가 성령의 지시함에 따라 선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잘하는 것보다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자. 그래서 내가 잘하는 것은 곧 세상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는 일이에요.
주여, 주여.
네, 그러나 우리 주님은요, 주님의 세미한 그 음성을 듣고 행하는 그러한 것을 네, 더 충성된 종이라고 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주님의 음성이며 명령이다. 아멘. 세상에서 방황하지 마시고 예수 안에 거하며 그의 사랑으로 충만합시다. 네, 세 번째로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은 항상 영혼을 돌보며 양보하며 사랑합니다.
아멘.
네, 굉장히 중요한 파트예요.
아멘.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충성된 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네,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그 양떼들, 네, 살피는 거, 네, 사랑하는 거, 엄마가 자녀에게 좋은 자리를 주는 것 같이 영혼을 보호하며 성장을 위하여 사역한다. 네, 우리가 교회에요. 네, 충성 봉사할 때 뭐 내 직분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고, 네, 누구에게 나를 가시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네, 다만 교회 공동체 안에 이렇게 하나님의, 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네, 양들을 살피고, 네, 저들의 유익을 위해서, 네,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사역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음, 주여. 아멘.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돌보시는 목자가 되시는 것 같이 우리의 관심은요, 영혼 구원이며 영적으로 성장하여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네, 네, 구절구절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한 이 말씀들인지 몰라요.
아멘.
네, 이것이 굉장히 뭐, 뭐 미미한 것 같지만은 이게 기본이에요.
아멘. 아, 주여. 아멘, 아멘.
네, 관심이 영혼 구원이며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이 일에 우리가 쓰임받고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충성되게. 누가 충성된 종이 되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며 사랑하겠는가? 이처럼 충성된 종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네.
하늘의 시민권자이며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주님의 시키는 일을 행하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아멘.
하루 종일 양떼를 살피며 아픈 자를 치유하고 따뜻한 음식을 공급하는 충성된 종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바로 우리 홈레스 사역이죠. 예수를 믿음으로 끊임없이 전도하고 홈레스에게 집을 제공해 왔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간증 같아요. 내 집이 없고 내 방이 없고 내 취향이 없고 내 옷이 따로 없을 때에 이제는 가장 좋은 천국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아멘.
빅토빌은 천국입니다. 오십 개 주 천국을 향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달려갑니다. 네, 이때까지 사역을 통해서 이렇게 내 것이 하나도 없이 사역을 했더니 빅토빌이라는 네, 그 이 땅의 천국에서 살게 하셨는데 오십 개 주를 위해서 또 그것조차 다 내려놓고 달려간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 해야죠. 아멘.
네, 충성된 종의 보상은 첫째 부활이며 면류관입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에 어떤 보상을 네, 바라지 않고 오직 하늘나라에 네, 하늘나라의 보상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첫째 부활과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히브리서 삼 장 오 절로 육 절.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네, 이 말씀은 구약에는 이렇게 네, 종으로서 하나님의 네, 일들을 감당했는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아멘.
네, 그래서 네, 구약에는 종으로서 네, 부름을 받고 네, 쓰임을 받았으나 신약에 와서는 네, 아들로서 자녀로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네, 소망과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붙잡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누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이 말이 조금 네, 어렵고 이해가 잘 안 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심플하게 생각해서 네, 남의 것에 네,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을 남의 것을 기이 여기고 그 일에 네, 그 소홀하지 아니하면은 네, 너희의 것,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너희의 것이라는 것은요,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이미 예수님은 네, 제자들을 콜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에게 속한 것도 네, 제자들에게 주지 않겠느냐. 그래서 너가 너의 것을 소중히 여김과 같이 남의 일에도 네, 충성하기를 원하시는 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남의 것에 네, 남의 것을 소홀히 여기고 가볍게 여기면 너 자신의 것에서도 너가 그렇게 행할 것이라는 거예요. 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충성된 종은요 착해. 네, 이 착하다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네, 착한 자가 충성된 종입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네, 충성된 종이요 적은 일에 충성을 하였다고 했어요.
아멘, 아멘.
이 적은 일이 뭐예요? 네, 그럼 큰, 적은 일이 있으면 큰 일도 있다는 것인데, 네, 큰 일은요 우리 주님이 다 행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맡긴 것은 작은 일인데, 네, 주님이 행하신 큰 일은 바로 네, 죄 문제 해결하셨죠. 사망, 심판, 저주, 뭐 이 땅에 네, 그 원수마귀로부터 생긴 모든 악한 것들은 네, 주님이 다 책임을 지셨어요. 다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네, 그 나머지 일은 네, 너희가 그 충성되게 해야 하는데, 그 일은 바로 네, 우리가 행하는 이 땅의 일들은 다 적은 일이에요. 네, 심지어 전도, 홈레스 사역, 네, 이러한 것들 다 적은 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 네, 순교조차도 주님 앞에서는 적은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다 행한 일 후에 우리는 무익한 종이었노라 라는 고백을 하는 그러한 네, 우리의 모습 속에서 주님은 더 많은 것을 맡기시고 내 즐거움이 너의 즐거움이 될 것이라는 네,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말씀인지 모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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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그렇죠. 누가 종에게 시시콜콜 모든 집안 무슨 그냥 그 집안일을 다 일일이 설명을 하겠습니까?
<laughs>
그러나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네, 참 우리 예수님은요 이렇게 친근한 표현, 내가 너희를 친구라고, 친구에게는 모든 것을 집안의 모든 것도 다 털어놓잖아요.
아멘.
네, 아픔도 털어놓고, 네, 좋은 것도 털어놓고, 이 말씀은 더 강력한 은혜와 축복을 네, 주신다는, 우리는 받았다는 말씀이에요. 네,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입니까? 네, 그러면 이와 같은 예수님의 그 더 좋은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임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멘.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네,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네, 또 여호수아가 언급이 되죠.
아멘.
이 여호수아의 예, 충성, 충성을, 네, 이 충성은요, 주인이 없어도 충성되게 행하는 네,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교회는요, 담임 목사님이 계실 때 참 보면은 정말 충성스러워요. 우리 모두가 그냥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네, 움직이잖아요.
음.
그러나 담임 목사님이 안 계실 때 더 충성스러워요.
아멘. 아멘.
네, 왜요?
아멘.
다 내가 네, 담임 목사의 입장이 되어서 네, 더 교회를 지키고 더 교회를 위해서 충성되며 네, 얼마나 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요.
아멘. 아멘.
네, 주인이 있거나 주인이 없거나 이 여호수아와 같이 네, 스물네 시간 대기잖아요. <laughs> 여호수아는 네, 교회를 살피잖아요. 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
음.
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네, 우리가 잘 알죠.
아멘.
엘리사가 얼마나 그냥 뜨거운 심령으로 네, 엘리야를, 네, 스승 엘리야를 쫓아다녔습니까?
아멘.
그 결과 스승을 항상 따라다니다가 결국에는 갑절의 영감을 받지 않습니까? 네, 이와 같이 네, 충성된 종은 네, 따라다녔다는 것이 바로 충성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아멘.
네, 따라다니며 네, 가까이에서 그렇게 충성을 했더니 결국에는 갑절의 영감을 받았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베드로가 이제 호언장담을 하죠. 그러나 네, 그것조차도 예수님께서는 받으시고 베드로가, 베드로가요 충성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장담을 했던 거예요.
아멘.
그러나 그가 네, 연약한 인, 인간인지라 그가 넘어 네, 졌으나 예수님께서는 네, 그의 충성된 마음을 보시고 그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사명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아멘.
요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아멘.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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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이렇게 안에 있다. 이것은요, 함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아버지 안에서 네, 아버지께 충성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음.
또한 네, 너희가 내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야 네, 예수로 말미암은 충성된 열매를 맺게 됩니다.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예수님도 네, 우리 안에서 충성을 하셨어요.
아멘, 아멘.
어떻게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영생을 위해서 예수님이 네, 얼마나 큰 충성을 하셨습니까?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렇게 함께 안에 있다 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충성된 일, 일인지 우리가 또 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네, 그래서 충성이라는 것은요, 멀리서 충성하는 게 아니라 가까이서 함께 네, 충성을 하게 되는데 함께 있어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그래서 네, 그, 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고 삼겹줄은 끊어지지 아니한다. 왜요? 네, 그만큼 더 강력한 사역이 이루어짐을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네, 그만큼 네, 어, 앞만 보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목자만 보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래서 그렇게 따라가다 보니까는 결국은 네, 아버지의 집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같이 있을 때에 충성을 하게 되고, 네, 같이 없을 때에는 더 충성하게 되는 그 결과가 무엇이에요? 네, 이 충성과 보상이라는 제목인데 보, 우리의 보상은요, 첫째 부활과 네, 하늘나라의 면류관이 준비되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Hallelujah.
네, 그래서 네, 이번 주 우리 성경 공부, 네, 누가 충성된 자며, 네, 이 충성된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네, 상급을 준비하셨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Gloria a Dios. God glory.
또 네, 예배 때 은혜 많이 받으시고 성경 공부로 승리하시는 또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며 함께 Let's pray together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Oremos juntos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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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